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트햄입니다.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5 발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한 가지 기쁜 소식을 먼저 전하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 6월 여름부터 직접 한국어 번역과 감수 작업을 맡았던 스키비디 토일렛 공식 생존 가이드북이 드디어 출간되었습니다. 이번 책은 단순히 원문을 옮기는 수준이 아니라 작품의 각 에피소드를 하나하나 다시 보면서 설정 오류나 모순되는 부분들을 최대한 잡아내려고 공들여 작업했습니다. 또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출시 기념 이벤트 안내도 함께 적어두었으니 스키비디 토일렛 팬분들이라면 꼭 확인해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직접 제작한 가이드북 트레일러 영상 같이 보실까요?
Authorities report a disturbing discovery in a public restroom, a human head found inside a toilet.
Witnesses claim they've seen a strange figure emerging from toilets across the city, though police are unsure if the incidents are connected.
Residents are urged to avoid public restrooms until further notice. But the real question is, what exactly is happening out there?
Every record of this war begins with a single file, the official Skibidi Toilet Survival Guidebook. This record gathers everything we currently know about the war and the forces involved in it. The situation keeps changing, so these pages capture only the moments we were able to verify. It isn't perfect, but it may help you survive. Use this information wisely and add to it if you discover more.
파피 플레이타임 시리즈 중 가장 빠르게 출시된 챕터는 챕터2였습니다. 챕터1이 발매된 지 불과 7개월 만에 바로 다음 이야기가 나온 셈이죠. 반대로 가장 오래 걸린 챕터는 챕터3로 무려 약 2년이라는 긴 공백 끝에 공개되었습니다. 그 사이 스핀오프 게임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이 출시되었지만 팬들은 여전히 챕터3를 기다리며 아우성을 쏟아낼 정도로 기대와 갈증이 컸는데요. 아마 그래서인지 챕터4는 1년 만에 비교적 빠르게 출시되었지만 완성도 면에서는 아쉬움이 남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중간에 편집된 스토리나 누락된 sub quest, 그리고 심각한 버그 등 여러 요소들이 미완성처럼 느껴지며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긴 챕터로 기록되었죠. 그리고 현재 챕터5 출시를 앞두고 있는 지금 이번 챕터는 언제 나올 것이며 챕터4에 미흡했던 부분들을 보완해서 나오게 될지 모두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디스코드를 통해 공개된 개발자들의 발언을 살펴보면 챕터5의 개발이 꽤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Mob Entertainment 대표 잭 블랜저의 멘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는 지난 10월 이번 챕터는 지금까지 최고의 챕터가 될 것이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다. 라는 코멘트를 남기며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물론 잭 블랜저는 거의 매 챕터마다 비슷한 멘트를 해왔기 때문에 팬 입장에서는 이 말만으로 100% 신뢰하기 어려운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 이어진 그의 추가 언급들을 보면 상황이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특히 챕터 5 개발이 중요한 milestone을 넘겼다고 밝힌 부분은 실제 개발이 단순한 홍보성 멘트가 아니라 꽤 깊은 단계까지 진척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되는데요. 모르는 분들을 위해 milestone을 설명하자면 milestone은 게임 개발 과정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중요한 중간 목표를 뜻합니다. 쉽게 말해 스토리 구조나 핵심 시스템 같은 챕터의 골격이 완성되는 시점인데요. 그래서 이 milestone을 넘겼다는 건 단순히 초안을 만든 수준이 아니라 개발의 절반 이상이 진행되어 본격적인 컨텐츠 제작 다듬기 단계에 들어섰다는 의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챕터 5가 지금까지 나온 챕터들보다 훨씬 안정적인 속도로 빠르게 완성 단계로 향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챕터 5는 과연 언제 출시될까요? 제 생각에는 내년 상반기가 가장 현실적이며 챕터 3와 4처럼 1월 초 출시는 이번에는 다소 무리로 보입니다. 일단 아직 ARG가 시작되지 않았다는 점이 걸리는데요. 이것만 보면 개발 단계가 조금 더 남아있거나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ARG 없이 진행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최근 엠버를 통해 꾸준히 공개되고 있는 일러스트 티저, 여러 콜라보 영상, 오늘 새벽에 공개된 쇼트 티저, 그리고 다가올 추수감사절에 추가될 이미지나 혹은 영상들을 보면 스튜디오가 떡밥 던지기 단계에 들어갈 건 분명해 보이는데요. 만약 이번 주 공개될 티저를 시작으로 12월 초에 ARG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면 이상적이겠지만 Mob Entertainment는 12월 말부터 새해 초까지 장기 휴가를 갖는 회사로 유명한데요. 이 기간에는 거의 모든 업데이트가 멈추기 때문에 ARG가 들어간다 해도 12월 초 혹은 내년 초로 일정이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 흐름을 고려하면 챕터 5의 출시 시점은 빠르면 내년 3월 전후가 가장 유력해 보이는데요. 물론 앞서 언급한 일러스트, 콜라보, 쇼츠 같은 티저류가 ARG를 대체하는 마케팅 수단이었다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트레일러가 먼저 공개되고 예상보다 빠르게 1월 출시라는 깜짝 행보가 나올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겠죠. 마지막으로 최근 Mob Entertainment의 인터뷰를 통해서 파피 플레이타임 세계관이 이번 챕터로 끝이 아님을 잭 블랜저와 공동 창립자 세스가 증명했습니다. 그들은 이번 챕터가 파피 플레이타임 세계관에서 가장 중요한 도약점이며 확장의 시작이라고 말했는데요. 또한 잭 블랜저는 디스코드를 통해 이번 챕터 5를 5년 동안 준비해왔다고 해 마치 끝을 달리고 있는 것처럼 말했지만 아마도 스토리의 큰 챕터 1이 닫히고 제2의 챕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한 것처럼 오늘 Mob Entertainment는 쇼츠 하나를 공개했는데 이번에도 새로운 캐릭터가 중간 보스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